새누리당은 안철수 대표를 향해 새정치가 땅에 묻혔다면서 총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서 호랑이에게 먹혔다 같은 날선 비난들이 쏟아졌습니다. 계속해서 노은지 기자입니다.
새누리당 일부 지도부는 안철수 대표의 정계 은퇴를 요구했습니다.
정치 생명을 걸겠다고 말했는데 이제 공천을 하기로 결정됐으니 곧 정계 은퇴를 하는 게 약속을 지키는 길일 겁니다. 당원들과 국민들의 뜻과 다른 것을 절대 성인한 아집을 부려왔는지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합당은 무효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합당을 이유했던 기초공천 유공천을 철회하면 합당도 원무효가 되는 것은 아닌지.
기호 이 번이 없는 손쉬운 싸움이 여야 대결 구도로 재편되면서 새누리당의 선거 전략도 일부 수정이 불가피해졌습니다. 다만 지방선거까지 오십오 일, 시간이 부족한 점이 새정치연합의 최대 약점이라고 파고들었습니다.
번개불에 콩 구워 먹는 식의 졸속 공천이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새누리당에선 상대가 궁지에 몰렸을 때 조심해야 한다는 경계론도 나오는 가운데 안철수 대표의 네 번째 약속 파기를 전면에 내세워 선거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채널A 뉴스 노은지입니다.